네, 이어서 수특 light test 6번 분석 강의입니다. Many of the technological innovations with the most profound impact on human society 까지가 주어네요. 자, 많은 기술적 혁신, 뭐가 있는 가장 중요한 영향력, 인간 사회에 가장 심오한 영향력을 미친 어떤 기술 혁신들 다수가 주어고요. Originated in 어디에서 기원됐냐? 요 settlements 하면은 정착지들을 말하죠. 어디에 있는 이 거래, 무역이 일어나는 그 경로상에 있는 정착지에서 기원이 됐다. 자, 쉼표 다음에 where는 and there이죠. 그래서 그 정착지에서요, 굉장히 다양한 섞여진 다른 문화들이 뭐를 발화시켰다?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불붙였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역 교류가 일어났던 정착지에서 많은 혁신들이 일어났다는 얘긴데요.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일단 many예요, many of예요 라고 봤을 때 many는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바로 뒤에 붙는 반면에 many of 다음에는 정관사 the나 아니면은 뭐 지시 형용사 같은 애들 아니면은 소유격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 이제 붙고 나서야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오게 됩니다. 여기 innovations s 붙어 있다는 거 확인해 줘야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along 같은 경우는 이제 전치사로서 명사를 따라서라는 의미죠. 그래서 무역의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어 있다. ignite 불붙이다 3형식 동사라서 목적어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타나도록 불붙였다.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for example 첫 번째 연결어니까 빈칸 대비를 해줘야겠죠? For instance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자, 이것의 예시는요. The printing press. 바로 인쇄기랍니다. 자, 쉼표 뒤에 which가 나와서 이제 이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이 인쇄기가 뭡니까? Spread knowledge to all social classes. 모든 사회 계층에게 지식을 전파하는 것을 도왔던 게 바로 인쇄물이었죠. 자, 그래서 help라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는 to도 to부정사의 to도 생략 가능한 명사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 다음에 일반 동사 왜 붙었지? 라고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 to가 생략돼서 원래 명사적 용법 동사하는 것을 도왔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든 사회 계층의 지식을 전파하는 것을 도왔던 게 바로 printing press, 바로 인쇄물이었고요.
자, 근데 그것이 주어예요. 자, 그것이 발명되어졌습니다. 수동태죠. 누구에 의해서? 독일의 조하네스 구텐버그에 의해서 1440년쯤에서. 자, round는 우리가 이제 roughly나 about 같은 숫자 앞에 약이라는 의미로 전치사로 쓰이는 거죠. 자, 그래서 약 1440년쯤에 구텐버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발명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는 시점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요 앞에 동사가 현재 완료가 될 수 없어요. 이 시점이 나오면 과거 동사로 쓴다라고 우리가 했었죠. 따라서 여기는 has been invented는 쓸 수 없다라는 거 문법적으로 확인을 해줘야겠죠. 자, this invention relied on several innovations from China, including paper and ink. 자, 이러한 발명, 이 인쇄기에 대한 발명은 rely on, 뭐뭐에 의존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의존하다 counted on이나 아니면 depended on 같은 단어 대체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뭐에 의존했냐? 몇몇의 혁신들. 자, several은 몇몇이라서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옵니다. 어디에서 온 혁신들이죠? 바로 중국으로부터 넘어온 몇 가지의 혁신들. 자, 그게 뭐냐? 이 전치사 including 뒤에 A and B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와 뭐를 포함하는 그러한 중국으로부터의 몇 가지 혁신들을 의존했냐면 종이와 잉크와를 포함한 중국으로부터 넘어온 몇 가지의 혁신들에 의존했다는 것은 이것으로부터 비롯됐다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뒤에 인쇄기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 어떤 필수 요소로 그럼 적용됐던 종이와 잉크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Paper traveled along trade routes from China to Baghdad. <clears throat> 자, 얘가 일형식으로 쓰여서 종이가 여정을 떠났대요. 이 무역 경로를 따라서 처음에 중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했잖아, 그치? 중국에서 어디로 지금 떠났냐면 바그다드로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쉼표 뒤에 where이 또 한번 and there로 바뀌면서 그 바그다드에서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바그다드에서 기술이 발전되어졌대요. 뭐를 위하여? 그것의 대량 생산을 위하여. 그럼 여기서 그것이라는 거는 종이를 의미하겠지. 중국에서 맨 처음에 나왔지만 중국에선 이 종이에 대한 기술 발달이 안 일어났다가 바그다드로 넘어가면서 바그다드가 이제 오히려 종이를 대량 생산하기 위한 기술력을 발전시켰던 그런 공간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where 뒤에 완전한 절 was developed가 지금 수동태로 잘 쓰여 있다. 자, 뒤에 넘어가 볼게요.
자, this technology then migrated to Europe 라고 나왔어요. 자, 여기서 this가 이제 지시형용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문장 삽입이나 순서 배열 대비를 해줘야겠죠. 이 바그다드에서 이제 이 종이의 대량 생산을 위해서 발전시켰던 그 기술, this technology가 갖고 있습니다. 그 후에 어디로 이동했다, 이주했다, 유럽으로 이주했다. 뭐 마치 뭐인 것처럼 바로 수성 물감이 그러했듯이. 자, 여기서 이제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접속사 as가 나오면은 이 주어가 대명사가 아니고 일반 명사로 지금과 같이 쓰였을 때는 이렇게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사 did는요, 앞에 있는 migrated to Europe을 대신하는 대동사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migrate as water-based ink migrated to Europe 이게 지금 바뀌어 있고 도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was예요, did예요 문제 나와 있을 때 여러분들은 앞에 migrated를 대신하는 대동사임을 기억하고 did를 골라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수성 잉크 또한 중국에서 왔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왔는데 유럽으로 이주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것은 자, and it고요. 이 it는 그 수성 잉크를 말합니다. 수성 잉크가요, was modified. 자, modify는 변경하다죠. 변경되어졌어. 누구에 의해서? 구텐버그에 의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됐어? 바로 유성 물감이 되었죠. 그죠? 그래서 중국에 있을 때는 수성이었다가 이게 이제 구텐버그에 의해서 유럽으로 왔을 때 이제 유성으로 바뀐 것이 이제 그 인쇄기의 발달의 어떤 시초가 됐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where이 아니라 which인 게 뒤에 주어가 빠졌죠. 요 it, water-based를 대신하는 it가 지금 여기에서 대명사 기능을 했다라는 거 기억합시다. 자, 그래서 we have the cross-fertilization of diverse cultures to thank for the printing press, and the same can be said for other important inventions. 자, 조금 올려볼게요. 자, 우리가 그래서 cross fertilization 하면은 문화 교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화 교류를 갖는데 누구의 다양한 문화들 간의 문화 교류를 가지고 있는데 뭐를 할 to thank for 감사해야 할 뭐를 위해서 이 인쇄기의 탄생에 대해서 감사해야 할 게 뭐라고? 바로 다양한 문화의 어떤 이 문화 교류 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과 바그다드 등등에서 또 유럽 이 구텐버그까지 이런 사람들이 서로 이제 합작을 한 거죠. 이 인쇄기를 만들기 위한 그걸 이제 문화 교류를 감사해야 한다라는 얘기로 나와 있고요. And the same, 그리고 똑같은 것은 can be said, 말해질 수 있다. For other important inventions, 다른 중요한 발명품들에게도. 그러니까 다른 그 당시에 중요한 발명품들 또한 이런 활발한 문화 교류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산물이다라는 것을 the same can be said라고 표현을 하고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밑줄을 치고서 함축적 의미로 지금 좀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을 paraphrasing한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대비를 해줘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문 분석 많이 하면서 복습 잘 합시다.